음, 여기가 바로 어, 너무 이뻐.
저기 천장이 통나무로 돼 있어.
천장도 이쁘고 다 이쁘다. 어, 여기 헤이리 초크 아트.
여긴가요? 우와, 초코가 아니어서 초코가?
초크 아트야. 응.
가죽 팔찌 만들기.
뭐 많다. 모자도 있고 막 에코백도 있고 고양이.
이렇게 직접 그리나 봐. 우와.
귀엽다.
우와.
뭘로 하지?
저기다가 이렇게 저 빈 거에다가 이렇게 그리는 거구나.
응. 어, 우리가 직접 그리고 색칠도 하고.
오.
우와.
살짝 뭐 어설퍼도 이거는 핸드메이드니까 그게
자신이 없어.
그니까요.
의미가 있지, 그치?
매력일 것 같아. 하나밖에 없는 거.
When we're living on the bright side and we wanna stay here, is that okay? Can't believe that this is our life.
나는 골랐어.
오. 뭐예요? 뭐 할 거예요?
난 우리 고양이 다둥이.
다둥이?
다둥이가 있더라고.
다둥이. 어.
여기 똑같이, 똑같이 생겼어.
다둥이. <laughs> 너무 다둥이다.
진짜 닮았다.
음.
음, 이거 하면 어떨, 어떨
어.
음, 귀엽다.
귀여울 것 같지 않아?
음.
전 이거요.
오, 심슨.
심슨.
심슨, 심슨.
잘 그려야지, 우리 다둥이니까. 에, 안 돼, 삐져나오면 안 돼.
오, 긴장돼.
음. 맞아, 우리 다둥이가 좀 무늬가 많아.
음.
호피 무늬고 막 그래가지고.
오, 집중도 최강.
아, 이거는 좀 두껍게 해야겠다.
전 다 한 것 같습니다.
어, 벌써? 어.
<laughs> 거만.
슉.
찾을 수가 없는데? 너무 살살했나?
음. 이거 밑에 아마 어, 그려졌을 거야.
오! 와!
오.
억지로.
대박! 와, 너무 신기하다.
오, 파이는 그림에 추가까지 하는 지금 고급 스킬을 보여주고 있어. 오, 눈썹을 메이크업 하듯 그렸네, 잘.
내가 뭘 할까요?
우와.
우와, 다둥이?
아, 다둥이한테 야자수를 그려야겠다. 다둥아, 기다, 기다려.
<laughs>
넌 내 고양이니까. 야!
이야.
아이, 귀여워라, 아이, 귀여워라. 오.
과감한 터치.
오. 이거 뭔가 약간 힐링인데?
힐링 타임. 나 혼자 막 집에서 그림 그리고 노는데.
나도 옛날엔 그림 많이 그렸는데. 평소에 집에 있을 때는 스트레스는 어떻게 풀어?
스트레스 받으면 집에 잘 안 있어가지고.
아,
그냥 집 앞이라도 나가요.
음, 날 잡고 나가면 이제 쇼핑으로 스트레스 풀어.
아, 쇼핑.
아,
쇼핑 좋죠.
쇼핑을 막 하다 보면은 기분이 어느새 막 좋아, 웃, 웃고 있어 내가.
저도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충동적으로 구매하고.
음.
전 집에 있는 걸 싫어해갖고 다들 집에 있으면 뭐 하고 놀아요?
뭐 집에 있으면 뒹굴고 그러려고 있는 거지.
응. 아, 뒹굴고.
뒹굴고. 어. 그리고 집에 또 고양이도 있고 해서 외롭지도 않고.
강아지 있는데.
<laughs>
강아지가 있는데.
아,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? 다둥아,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니?
<laughs>
<laughs> 자동화 기운을 다 해주렴.
내가 색맹인데, 아, 어떻게 이게 뭔 색이지? 그라데이션이 있는데 약간. 아, 어떻게 다둥아, 누나가 미안하다.
음. <laughs>
다둥아. 와, 그라데이션이라 쉽지 않다. 자, 짠. 안에서 티가 안 나요. 오, 어이구, 어이구. 음, 우리 다둥이 그라데이션이 있어가지고 이게 막 섬세하게 해야 돼. 섬세하게. 오, 다둥이가 완성됐습니다.
휘. 맞아. 내가 아직 밑그림이 없어서 그렇지 아주 귀여운 에코백이 완성이 될 거라고.
무슨 색깔로.
어때?
뭐?
오, 완전 꼼꼼하게 칠했는데?
확실해? <laughs> 어라니, 확실해?
오, 깔끔해. 재밌다, 재밌어.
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.
오, 힙한데?
오, 와.
<laughs> 역시 하이언니.
어, 뭐지, 이 손놀림은? 어.
그냥 물감 뿌린 것처럼이라도 하고 싶어.
오.
안 돼.
와, 고급 기술이다.
아니야, 예쁜 것 같아.
이렇게
그냥
오, 오.
약간 번지는 거 있지. 그래, 저런 거 미술 시간에 한단 말이야. 헉, 물티슈로?
<laughs>
이야, 되게 잘했는데?
정교한 손놀림으로.
응.
사랑 먹고 이리 잘 컸나 보다.
그 수많은 생물 중에 인간이라서 참 다행이야. 장난감.